대회도 나가세요?
예?
대회?
대회를 나가고는 싶은데 저희 이제 멤버 중에 이제 대회 출전했던 분들이 몇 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도 한번 나가자 뭐 이렇게 돼가지고 저희도 이제 모여가지고 연습을 했는데 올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게 다 취소가 된 거예요.
어,
예, 지금 아마 8월, 9월 뭐 이때쯤 새만금 대회 한다고 그러는데 그거 하면은 거기는 뭐 아마추어들도 참여할 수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생각 중이에요.
새만금까지 이거 타고 와야 되겠네요?
그쵸? 근데 뭐 그렇게 멀지는 않고요. 어차피 새만금이면 한 이틀, 3일 이 정도면은 거기까지 가니까. <laughs> 저 이거 부산에서 전곡항까지 올 때 6일 걸렸거든요.
<laughs> 직접 가져왔어요?
예. 그래서 뭐 <laughs>
그거 저 왜 운반해 준다던데 보니까.
보통 아, 예, 딜리버리 비용이 보통 마일당 10,000원 뭐 이렇게 해요.
어. 아니 그 차로 트럭으로.
아, 이거는 이제 아래쪽에 kil이 있어가지고 이게 트레일러에 이렇게 싣기가 좀 곤란해요.
아,
그래서 이제 그거 실으려면은 마스트 뽑고 keel 뽑고 이제 이런 식인데 그렇게 해도 비용이 한 300 정도 들거든요.
어, 그러니까 어제 나도 궁금해 물어봤거든 누구한테.
예, 예,
그랬더니 뭐 지자체에서 그런 거 대회 참가하면은 지원해 준다 하더라고.
예. 아, 예. 보통 이제 출전 수당이 나와요.
어,
그래서 뭐 보통 이제 아마추어는 좀 싸긴 한데 선수들은 이제 뭐 보통 여기서 부산에 참가한다 이러면 뭐 한 500에서 1000만 원 정도를 더 줘요. 그러면은 자기 요트 가지고 이제 아까처럼 뭐 한 이틀 3일 뭐 이렇게 걸려가지고 부산까지 가는 거죠.
어,
이제 작년에 이제 이거 딜리버리 하려고 부산에 갔었는데 그때 이제 부산 슈퍼컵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 배 옆에 이제 정박에 있던 이제 친구들이 러시아에서 왔다 하더라고요. 예, 출전 수당 받았냐 이랬더니 한 2천만 원 정도 받았대요.
음,
그러니까 이제 걔네들은 러시아에서 이제 아 블라디보스톡이죠. 이제 거기서 자기 요트 가지고 한 이틀 3일 이제 여기 오면 2천만 원을 그냥 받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대회 뭐 1등, 2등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기네들은 와서 경험 쌓고 돈 벌고 그냥 그러는 거죠.
그렇지.
근데 아우 걔네들 정말 대단한 게 오자마자 이제 거기 이제 남자 크루 4명에 여자 크루 1명인데 막 여자도 막 와가지고 막 엔진 막 분해해가지고 막 닦고 있어요. 갖고 아 이거 왜 하냐 이랬더니 아 이게 대회 출전하는데 이런 거 안 하면은 속도 안 난다고.
다 해야지.
그래서 막 엔진 막 닦고 막 이게 청소 쫙 하고 이러더라고요.
음, 음.
예, 아 대단했어요. 그 정도로. 네, 여기 꼬맨 게 그때 찢어져 가지고. <laughs> 그래서 이제 그만큼 이게 요트가 뒤집어지는 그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세일이 찢어지면 찢어졌지.
팀을 만들어서 경기에 나가실 계획은 없어요?
예, 그게 지금 올해 새만금컵이 하면, 예, 그때 한번 일단은 참가하는 데 의의를 두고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제일 큰 대회가 어디 대회?
일단은 국제대회가,
통영.
예, 일단 부산하고 통영인가? 예, 하는 거기가 제일 크고요.
어,
아마 그런 데는 이제 저희 이제 아마추어가 참여를 하려면 이게 rating이라고 그게 있어야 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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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적.
이전 대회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예, 성적이 있어야 되는데 저희는 아직 뭐 아마추어 초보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 일단은 그냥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오픈 대회 이런 데 먼저 참여를 하고요.
음.
좀 어느 정도 이제 실력이 되면 그때 이제 나가 보려고 하고 있어요.
나 어제 대회하는 거 처음 봤는데 체력이 엄청나야 되겠더라고.
예.
뭘 한 번 하는 게 아니고 세 번 하고, 어?
예. 예. 저도 엊그제 이제 건강검진을 했는데 이제 평소에 운동 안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건강검진 했는데 의사가 하는 말이 어휴, 근육량이 굉장히 증가했다고 따로 뭐 운동하는 거 있냐고 이러는 거예요.
어, 그래?
운동하는 거는 없는데요. 이랬더니 놀라더라고요.
요즘 뭐 운동 못 하지 전부 다.
<laughs> 근데 이게 요트 위에서 그냥 중심 잡고 서 있는 이것만으로도 정말 운동이 많이 돼요.
아, 그 맞아, 맞아. 어, 어, 맞아.
이게 소근육들이 계속 움직이면서 이런 균형을 잡기 때문에.
다이어트하고는 상관이 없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